아이고, 눈이 부시게 따뜻한 가을 햇살에 이렇게 여유 있게, 예, 아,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아, 저는 유튜브 세계를 휴머니티와 리얼리티가, 그 구글이 추구하는 게 아름다워요. 사실은 그 휴머니티와 리얼리티, 이 두 가지를 핵심으로, 이 두 가지를 핵심으로 추구하는 기업이거든요. 아, 그런데 말이에요. 이 기업에서 운영하는 이 그, 그 유튜브 세계가 그러지 못하다. 아, 그러지 못하다. 그게 저는 좀 마음에 걸려요. 그, 그것을 정화하는 작업을 사실은, 어, 구글이 해야 되는데, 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청소부입니다. 예, 청소부. 근데 그, 아유, 참, 제 이런 얘기를 또 해야 된다는 것이, 어, 좀 <laughs> 그렇긴 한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음. 그 어제 방송에서 그 김세의라고 하는 이 그 사이버레카 있잖아요. 사이버레카 중에 우두머리격, 예, 우두머리격. 구글에서는 이제 제재를 받고 있는, 어, 수익 창출이 정지가 됐죠. 어, 제재를 받고 있는, 음, 김세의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이제 돈이 궁했나 봐요. 어, 제가, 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느껴져요. 돈이 궁했다. 어, 그래서 하늘궁, <laughs> 하늘궁, 돈이 궁해서 하늘궁. 음. 그 허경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허경영, 어, 경영을, 경영을 해도 허하다. 어, 그래서 허경영인데, 예. 그 헛소리만 한다. 어, 헛소리로 경영을 한다. 그래서 허경인 것 같아요. 이름, 이름을 불러주는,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는 게, 예, 꽃이 됐다. 어, 김춘수의 꽃처럼. 아, 그래서 헛소리로 경영을 한다. 허경영. 어, 그런 것 같은데, 거기 가서 이제 돈을 구걸하러 간 거, 어, 처럼 저는 보였어요. 예, 예. 왜냐하면 그 하늘궁이라고 하는 데가 사실은 사이비 종교 같은 그런 형태를 이제 뛰어가잖아요. 예, 사이비 종교. 어, 사이비 종교라고 얘기를 하는 그 뭐 단초는 그 공중부양. <laughs> 옛날에 주, 주병진 쇼에 나왔던 그 공중부양설. 야, 이, 그, 공중부양, 자기가 공중부양할 수 있다. 그리고 자기가 만든, 음, 허경 씨가 이렇게 하는 그 뭐 우유나 뭐 물이나 이런 거 먹으면 무병장수한다. 이거, 이거 진짜 개똥 같은 소리 아니에요? 어. 개똥보다도 못하죠. 어. 개똥은 약에 쓰려고 하면 없다고, 개똥도. 근데 어쨌든 개똥보다도 못한 그런 소리를, 헛소리들을 짓거리는데, 그런 사람이 이, 그, 그 만들고 있는 하늘궁이라고 하는 데를 찾아가 가지고 이렇게 그 추앙하는, 예, 그런 영상을 찍었더라고요. 그것은 뭐냐면은 제가 볼 때는 그 돈, 음, 돈 얻으러, 어, 돈 구걸하러 간 거다. 어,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아니, 씨, 아무리 남자 새끼가 그, 그 돈이 없고, 어? 해도, 물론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제 백도 없고 하니까 뭐, 뭐 그럴 수도, 아이, 그럴 수도 있겠다. 불쌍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그 하늘궁, 어, 투자 가치가 높다. 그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삼천억, 뭐 지금 앞으로 들어갈 돈이 삼천억이다. 그리고 지금은 뭐 그 호텔들도 다 그, 그 헛짓거리하는 헛소리로 경영을 하는 허경영의, 예, 재산이고, 그리고 뭐 백만 평이고, 뭐 이것이 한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가 있고 사 단지까지 만들고 뭐 어쩌고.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말도 안 되는 소리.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다 거짓말. 왜냐면은 그, 그 유원지, 그 유원지 사진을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 영상 속에서도 사실은, 사실은 그 불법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평상 하루 임대료 뭐 지금 한 오만 원, 십만 원 할, 할 건데, 평상을 그 불법으로 그 계곡의 바위 위에다가 어, 그 박아가지고 구멍 뚫어서 박아가지고 철 파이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거 다, 다 불법입니다. 다 불법이에요. 근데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고 거기에서 어, 수익을 얻어가는 사람들도 사실은 저는 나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보다 더 나쁜 것이 그 삼천억 투자 뭐 이런 걸 이 빌미로 해가지고 돈을 또 끌어당기려고, 어, 끌어당기려고, 어, 뭐 그 육억만 빌려줘, 뭐 십억만 빌려줘, 뭐 이런 식으로 나는 삼천억을 투자할 거니까 너는 뭐, 어, 오억 빌려줘, 십억 빌려줘 하면은 내가 이자로, 어, 한 달에, 예, 한 달에 십 퍼센트씩 줄게. 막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사기꾼들의 행, 행태가 다 비슷해요. 예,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는 절대로 그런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사기꾼들의 행태가 다 비슷해요. 그 첫 달, 그 뭐 일억을 투자를 했어요. 그러면은 첫 달에 십 퍼센트, 천만 원 줘요. 두 번 달, 두 번째 달에는 천백만 원 줘요. 세 번째 달에는 뭐 천이백만 원 줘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일억 더 땡겨. 그러면 이억이죠. 그러면 또, 그, 아, 그러면은 이천, 이천육백만 원을 줘요. 그리고 또 일억 더 땡겨. 그러면 삼억이죠. 그러면은 삼천구백만 원을 줘요. 근데 사실은 그 돈이 이자가 자기가 낸 돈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낸 돈. 자기가 낸 돈에서 그 삼억에서 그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삼천구백만 원, 이천육백만 원 그렇게 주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사라져 버리죠. 그 돈 싹 가지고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것을 허경영은 잘하는 거죠. 어, 잘해요. 제가 볼 때는 그런 식으로 하려고, 어, 삼천억 규모의 그 하늘궁을 짓고 있다. 그것을 이제 그, 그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는 방송으로 내보내고, 그 방송을 본 사람들이 또 거기에 찾아가고, 찾아가서 거기 돈을 투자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남자 새끼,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어쨌든 그 하늘궁 그 허경영, 김세의 이것들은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거짓에, 거짓에 그 속는 개 돼지는 되지 말자. 예, 저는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고, 어, 이제 뭐 곁다리로 하나 더 제시를 하자면, 제시를 하자면, 어, 예술가들은 건들지 말자. 음, 예술가들의 약간의 일탈들은 건들지 말자. 제시는 제끼지 말자. 예. 어, 뮤지션은 뮤지션으로 봐줘야 된다. 왜 그, 그렇게 공손하게, 공손하게 몇 번이나 구십 도 각도로, 어, 사양을 하는 그런 의사를 표현한 사람한테 가가지고 억지로 사진 찍자고 해놓고, 에? 그거, 그거 좀 하지 말라고. 아무리 예쁘고, 아, 나도 예쁘구나.
아무튼 저도 사실은 이렇게 저는 이제 사양을 안 해요. 어, 저는 이렇게 잘생기고 뭐 귀엽고 뭐 예쁘기까지 한데 저는 사양을 안 하는데, 제시 같은 경우는, 제시 씨 같은 경우는 여자잖아요. 근데 막 팔짱 끼려고 하고 막 이러면, 그 팔짱 끼려고 하면 뭐 그렇잖아요. 그 접촉이니까 싫잖아요. 그런 거 뭐 좀 하지 맙시다. 그래놓고 그걸 갖다 고발하고 막 하는 이라니, 씨. 에휴, 정말. 아무튼 제시는 건들지 맙시다. 예. 제발 좀 부탁합니다. <laughs> 예술가는 좀 건들지 말자. 예. 안녕.